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조계종의 선명상 특별보좌관 직책이 신설됐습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선명상 특보에 박희승 한국명상지도자협회 이사를 임명하고 선명상을 통해 불교를 알고 간화선으로 가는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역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태고종이 포교, 문화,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종단 차원의 활동을 강화하며 교계 안팎의 평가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승려 연수 교육에는 종단 구성원 참석률이 높아지며 제이의 도약을 기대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색 있는 수도권 대학 불교 동아리를 알아보는 기획보도 두 번째, 오늘은 다양한 활동으로 신심을 기르며 교내 최우수 동아리로 입지를 다진 성균관대 성불회입니다. 국내에서 처음 공개된 지장 관음보살 병립도와 수월 관음도를 학술적으로 조명하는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국내 첫 공개라는 희소성은 물론 완성도도 놀라울 정도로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조계종의 선명상 특별보좌관 직책이 신설됐습니다. 선명상 특보에 박희승 한국명상지도자협회 이사가 임명됐는데요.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선명상을 통해 불교를 알고 간화선으로 가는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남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박희승 한국명상지도자협회 이사에게 선명상 특별보좌관 임명장을 전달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선명상 보급부터 참여하고 선명상위원회 간사 역할도 하고 있지만 공식적인 소임이 없어서 임명했다며 선명상을 증진시키는 데 힘써달라고 말했습니다.
사회적으로 또 국민적으로 성공하는 그런 또 어, 선명상이 되는데 아주 큰 힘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아직도 선명상의 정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며 다시 한번 정리하고 점검해서 전 국민들에게 보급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불자뿐만 아니라 우리 전 사회 전 국민들에게 보급될 수 있도록 해서 그 불교를 모르는 사람들이 선명상을 통해서 불교를 알 수 있도록, 그게 목적이잖아요.
또한 선명상이 심화되면 간화선으로 가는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고 더 나아가 K선명상으로 연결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좀 더 심화되면 아까 말한 이제 간화선까지 에, 누구나 이렇게 그 징검다리를 건너면 바로 할 수 있다는 그러한 것을 이제 우리가 제시를 해주면 탄탄해지면서 아마 K선명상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박희승 특보는 조계종 종무원으로 일하던 중 선지식을 만나 간화선에 눈을 뜨게 됐는데 그러던 중 총무원장 스님이 선명상을 주창하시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며 선명상 보급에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제 명상으로 국민 행복을 좀 돕자는 말씀은 정말로 조계종이 근본적으로 지향해야 될 가치였기 때문에 제 능력이 부족합니다만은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원장 스님께서 뜻하시는 바가 성취될 수 있도록 잘 보필하고.
박 특보는 불교인재원에서 생활 선명상 입문과 심화, 전문 지도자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화두명상으로 일상생활의 번뇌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간화선 명상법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조계종 중앙종회의원 직능대표 사회 분야에 우경스님이 사실상 당선됐습니다. 조계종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제사백십팔 차 회의를 열고 중앙종회의원 보궐선거 직능대표 사회 분야에 단독 출마한 사성암 주지 우경스님 자격심사 결과 이상이 없다고 결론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유월 사일 오전 열한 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열리는 직능대표 선출위원회 회의 결과와 상관없이 사실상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우경스님은 종삼스님을 은사로 출가했으며 이천삼 년 삼위계, 이천칠 년 구족계를 수지하고 사성암 총무국장과 주지, 용주사 기획국장을 역임했습니다. 조계종 사업지주회사 도반 에이치씨가 영남 지역 산불 피해 복구에 힘을 보탰습니다. 도반 에이치씨 사장 총무원 기획실장 법오스님과 임원진이 어제 총무원장 진호스님을 예방하고 자회사와 함께 모은 산불 피해 복구 지원금 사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남배현 조계종 출판사 대표는 만암평정 등 올해 좋은 책들이 많이 나온 덕에 성금을 마련할 수 있었다고 말했고, 이상종 도반기획 대표는 다양한 행사를 준비 중이라며 종단 발전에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조계종 포교사단은 전국 오천여 포교사가 십시일반 모은 팔천팔백만 원을 진우 스님에게 전달했습니다. 김영석 포교사단장은 앞으로도 포교와 자비 실천에 앞장서며 종단 발전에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동국대 사범대 부속중학교 학생들은 바자회로 마련한 수익금 이백구십여만 원을 아름다운 동행 상임이사 일화 스님에게 산불 복구기금으로 전달했습니다. 포교, 문화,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종단 차원의 활동을 강화하고 있는 태고종. 교계 안팎의 평가가 좋아지곤 있지만 구체적인 지표는 없었는데요. 올해 승려 연수교육에 종단 구성원의 참석률이 높아지면서 제이의 도약을 기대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스님과 전법사들로 발 디딜 틈 없는 태고종 서울 법륜사 대불보전. 종단에서 매년 한 번씩 개최하는 승려 연수교육이 열렸는데 올해는 유독 출석률이 높아 넓은 법당이 꽉 찼습니다. 전국 교구별로 시행하는 연수에는 팔백여 명이 신청했고 서울과 경기, 호남교구 사백여 명은 총무원이 있는 법륜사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은 자신보다 선배인 스님들까지 연수를 위해 참석한 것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어 예년과 달리 높아진 출석률에 종단 전성기 시절이 엿보인다며 종도들의 역량 결집을 기대했습니다.
종무원에서는 설계를 열심히 할 것이고 집 짓는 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열심히 지어서 한국불교 태고종이 더 높은 위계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상진 스님은 교육원장 재홍 스님 부임 이후 종단의 교육체계가 빠르게 잡혀가고 있다고 호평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공석인 포교원장을 덕망 높은 스님이 맡고 젊은 스님들은 방송에 적극적으로 출연해 부처님 법을 전하는 데 앞장서자고 당부했습니다. 연수를 주관한 교육원장 재홍 스님은 불교계에서도 태고종의 활동을 눈여겨볼 만큼 종단 위상이 많이 회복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종단을 위해서 좀 힘을 좀 많이 모아주시고 정말 제이의 도약을 이루어서 정통 종단, 정통 종단으로 거듭날 수 있게끔 같이 힘을 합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연수교육에선 사찰의 미래 활용 방안과 사회자 역량 강화를 주제로 한 강의를 비롯해 사찰 화재보험 안내 등이 이뤄졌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특색 있는 수도권 대학 불교 동아리를 알아보는 기획보도 두 번째. 오늘은 다양한 활동으로 신심을 기르며 교내 최우수 동아리로 입지를 다진 성균관대 성불회입니다. 김승호 기자입니다.
학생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성균관대학교 경영관 대강의실. 종이로 만든 연꽃잎을 자르고 붙이며 연등회 준비에 한창인 학생들로 북적입니다. 초심자든 경험자든 너나 할 것 없이 연등과 함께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성균관대 불교 동아리인 성불회가 봉행한 정기법회 현장. 성불회는 단순한 신행활동을 넘어 취업, 장학지원, 교육봉사 등 여러 방면에서 함께하며 서로의 울타리가 되고 있습니다.
소외 계층 초등학생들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다 같이 갑니다. 그래서 법우들끼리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고요. 또 창업 공모전에 같이 나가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도 했는데요.
성불회는 이천십구 년 창업경진대회 참여 이후 학생들의 진로 탐색 학회를 운영해 학교 내외 다양한 프로그램과 연계하고 있습니다. 또 동아리 출신 선배들과 자체적으로 기금을 모아 식사 지원 프로그램인 십시일밥과 장학금 지원을 추진해왔습니다. 신행 장려를 위한 감사일기와 명상수행도 입소문을 타고 참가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 접목시켜서 다각화를 시킬 생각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선배님들과의 연계 역시도 늘려서 선후배 간의 끈끈한 유대관계를 만드는 것이 올해의 목표입니다.
이처럼 성불회는 다양한 활동을 기반으로 교내 최우수 동아리, 한국대학생 불교연합회 최우수 동아리까지 선정됐습니다. 불자가 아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고 싶다는 지도법사 정현 스님의 역할도 컸습니다.
밖에서 어쨌든 열심히 살다 왔기 때문에 법회 때는 와서 정신을 좀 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교내 학생은 물론 불교에 친숙하지 않은 나라에서 온 외국인 학생들까지 동아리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Buddhist traditions and just the Buddhist religion and philosophy is very different than my home country. So I was really curious.
청년 포교가 화두로 떠오른 현재, 성불회는 템플스테이, 명상 프로그램의 다양화와 사찰 음식 만들기 체험으로 더 많은 대학생 불자들을 끌어안을 계획입니다. BTN 뉴스 김승호입니다.
근대 한국선불교 중흥조 경허당 성우대선사 열반 백십삼 주기 추모다례제가 수덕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수덕사는 어제 전 조계종 총무원장 설정스님, 덕숭총림방장 다라스님, 호계원장 정묵스님, 종회의장 주경스님, 수덕사 주지 도신스님 등이 참석한 가운데 대선사의 유훈을 기렸습니다. 설정스님은 한국 불교의 위대한 선지식인 경허스님의 다례제를 맞아 모든 탐욕을 끊고 일체 경계를 초월한 스님의 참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하자고 전했습니다. 한편 수덕사는 다음 달 십이일 경내 황하정루에서 제일 차 을사년 하안거 포살법회를 진행하고 이십삼 일에는 하안거 반결제 산행과 승보 공양을 가야사지 일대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국내에서 처음 공개된 지장 관음보살 병립도와 수월관음도를 학술적으로 조명하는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국내 첫 공개라는 희소성은 물론 완성도도 놀라울 정도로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지윤 기자입니다.
서울 가나아트센터가 고려시대 관음지장보살 병립도와 수월관음도를 선보인 불이, 깨달음과 아름다운 전시에 이어 작품의 이해를 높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가나아트센터 아카데미홀에서 열린 전시 연계 학술 세미나. 발제자로 나선 정우택 동아시아 미술연구소장은 두건을 쓴 지장보살과 원색으로 세밀하게 표현된 기법 등에서 병립도가 십사 세기 후반에 제작됐다며 발표의 문을 열었습니다. 특히 병립도에 등장하는 백의관음은 천사백칠십육 년에 제작된 전남 강진 무위사 극락전 백의관음도보다 앞선 것으로 조선 초기 백의관음 연원을 확인할 수 있는 주요한 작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상단의 아미타불 삼존과 하단의 두 보살을 병립한 구도는 기존 조선 초기 불화에서만 확인됐으나 고려 병립도의 등장으로 고려 말부터 정토 사상을 반영한 구도가 등장했음을 밝혔다고 말합니다.
저와 같은 유사한 그림들을, 밑그림을 참고로 했다는 뜻입니다. 저런 도상이 조선시대까지 초기까지 계승이 됐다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
수월 관음도에서도 섬세한 눈썹 표현, 연화 당초 원문 문양의 가사 등에서 고려 불화만의 특징이 엿보인다는 설명이 이어지고 남송계 영향을 받아 결가부좌하고 오른쪽을 바라보는 수월 관음도는 기존 관음도 틀에서 벗어나 저변을 넓히는 주요한 작품이라고 꼽았습니다.
이 그림이 나옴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고려불화의 연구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특히 수월관음도라고 하는 도상의 영역이 이 그림으로 해서 확 넓어진 겁니다. 일본도 중국도 말을 못하게 되는 게 바로 이 그림입니다.
이 밖에 함께 전시된 감지금리 섭대승론 성론과 문정왕후 발원이 담긴 영산 회상도도 당시 불교 미술을 엿볼 수 있는 뛰어난 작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로 잘 그렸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금은 금속이기 때문에 저렇게 가늘게 저렇게 유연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그림도 여러분들 꼭 빼놓지 않고 보시고.
한 시간가량 이어진 발표는 단순한 작품 관람을 넘어 불교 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 됐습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
근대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선지식이자 동국대의 초석을 닦은 석전 박한영, 만해 한용운 두 스님의 수행과 교육 철학을 짚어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양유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국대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두 선지식, 석전 박한용과 만해 한용운. 동국대 불교학술원 종학연구소가 개교 백이십 주년을 앞두고 두 스님의 사상과 교육 철학을 조명하는 학술대회를 지난 십육 일 개최했습니다. 첫 발표자인 불교학부 조교수 정환 스님은 석전 스님이 동국대 전신인 중앙불교전문학교 교장을 맡아 불교 정신을 융합한 전인교육을 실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덕에 운기성원, 원어용화, 운성승의 등 제자들이 한국 불교 발전을 이끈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스님의 교육 철학은 근대 한국 불교가 겪었던 사회적 위기를 극복하고 불교인재 양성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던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또 석전 스님이 일본과 서양의 교육제도를 적극 수용하며 동국대 교육의 현대화와 대중화를 추진한 점도 언급했습니다. 이어진 논평에서는 석전 스님의 이상이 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구현됐는지 이해하기 위해 당시 사회 제도적 제약을 분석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박한영이 이러한 현실적 어려움에 맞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전략과 현실적 접근을 통해 극복하고자 하였는지를 심층적으로 탐구함으로써.
오용석 원광대 마음인문학연구소 연구교수는 만해 스님의 간화선 사상을 조명했습니다. 만해 스님이 화두를 통한 자각과 실천을 중시했으며 선수행을 개인의 해탈을 넘어 민족의 각성과 사회적 구원으로 확장시켰다고 분석했습니다.
만해는 마음을 닦는다라고 하는 것은 허령담석함 그대로를 보유하는 것이고, 그리고 선의 유일한 방법은 화두뿐이다라고 해서 사실 간화선주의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이어 만해 스님의 사상은 동국대가 추구하는 실천적 지성과 자율적 인재상과도 깊이 맞닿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선지식의 수행과 교육과는 동국대가 불교 정신을 바탕으로 한 전인교육, 사회참여, 인류 공영에 기여하는 대학으로 성장하는 튼튼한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양유근입니다.
제주 법화사가 조계종 불교상담개발원 제주도 분원으로 마음돌봄의 거점 역할을 더합니다. 지난 이십 일 현판식에는 조계종 미래본부 사무총장 성원 스님과 한국종교인연대 상임대표 김대선 교무 등이 참석했습니다. 불교상담개발원장 종봉 스님은 법화사 분원이 본원의 정신을 이어 지역과 세계를 향한 마음 돌봄의 거점이 될 것이라 격려했습니다. 제주도 분원장 도성 스님은 불교상담의 전문성 심화로 생명 존중과 평화의 가치를 담은 사회적 가치 창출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월 셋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번 호에서는 우리 유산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다뤘습니다. 먼저 초조대장경과 팔만대장경이 미국 인쇄 역사연표에 공식 등재되면서 세계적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또 산불로 전통사찰을 잃은 안타까운 상황에서 산불 확산을 막는 내화수림으로 차밭의 기능을 조명한 국제 심포지엄도 조명했습니다. 미국 인쇄역사협회 인쇄유산 연표에 초조대장경과 팔만대장경의 상세 내용이 등록됐습니다. 초조대장경에 대해서는 거란 침입을 물리치기 위해 대규모 목판 인쇄로 만들어졌으며 천이백삼십이 년 몽골 침입으로 목판이 소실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천팔십칠 년 완성된 초조대장경은 부처님의 가피로 거란의 침략에서 나라를 지키겠다는 호국불교 정신을 바탕으로 제작됐다고 기록했습니다. 팔만대장경으로 불리는 제조대장경에 대해서는 현존하는 가장 완전한 형태의 불교 경전 목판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총 팔만 천이백오십팔 장의 목판에 경전을 새겨넣은 방대한 경판인데 보존 상태와 정밀도에 있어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등재를 통해 한국 인쇄문화가 세계 인쇄문화 발전사에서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이 다시 증명됐습니다. 특히 대장경을 통해 고려 인쇄기술의 정점을 엿볼 수 있고 당대 지식과 정신세계를 느껴볼 수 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사찰 차밭이 산불 확산을 막는 내화수림으로 기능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재해와 분쟁 속 종교 유산을 보호하자는 취지로 국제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김정은 컬처 앤 헤리티지 연구소 소장은 살아있는 유산으로서의 사찰 차밭, 한국 선종 사찰의 기후 회복력과 지속 가능성을 주제로 차밭이 사찰 전각과 사찰림 사이에서 산불 확산을 막는 화소이자 내화수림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차나무가 불에 타지 않고 잘 견디는 성질인 내화성을 띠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선암사와 대흥사, 통도사 등의 차밭이 수행과 노동, 환경보전이 결합되어 있는 살아있는 유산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사찰 차밭은 문화유산뿐 아니라 산불 확산을 막는 기능도 수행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조명됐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BTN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